목포항에서 바닷길로 백십오 킬로미터, 서해 남단 끄트머리에 자리한 외딴 섬 홍도. 손바닥만한 텃밭조차 허락되지 않는 바위섬. 덕분에 오백여 명 남짓의 마을 주민들은 오랜 세월 바다에 기대어 살아왔습니다.
요즘은 날씨가 좋지 않기 때문에 한 삼 일에 한, 한 번 정도 나간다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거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얼굴을 바꾸는 변화무쌍한 날씨와 높은 파도. 이 출렁이는 파도 위에서 오십 평생을 이어온 사람. 오늘도 덕수 씨는 물 좋은 길목에 닻을 내립니다.
올 들어가지고 한 번도 안 했으니까 한번 놔보고 싶은 자리입니다, 이게.
매년 이맘때는 노래미가 제철인데요. 노래미를 잡는 방법엔 그만의 독특한 방법이 숨어 있습니다.
이 소금을 하면은 미끌 미끄럽질 않아요. 딱 지금 보면은 소금이 딱 붙어가지고 미끼 끼는데 참 편하고 좋아요. 이 시기에는 뭐 놀래미가 많이 잡히기 때문에 놀래미는 고등어 미끼가 제일 좋아요.
모든 걸 몸으로 익혀야만 하는 바닷일, 동료가 있어 그 고단함을 덜어내는데요.
여기 우리 동생은 원래 고향이 나주예요, 나주.
어.
나주인데 저하고 여기 와가지고 저하고 이 고기 잡으러 다닌 지가 한 십, 한 이, 삼 년 됐습니다.
형님 처음 뵀을 때 어땠어요?
참 좋았어요. 따뜻하니 잘해주고요.
거친 바다 위에서 끈끈한 연을 맺은 지도 수십 년. 두 사람은 젊은 날 짊어졌던 욕심 대신 넉넉한 마음을 안고 바다를 일궈갑니다.
어장이 욕심만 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니라고요.
어. 내 맘대로 안 돼서요?
네.
드디어 본격적인 조업이 시작됐습니다.
약간 씌워놓고 더 넣고, 자, 서서히 놔.
그동안의 감과 경험으로 길목을 찾아낸 다음 서서히 주낙을 풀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덕수 씨의 표정이 어쩐지 심상치 않습니다. 자고로 주낙은 엉키지 않게 내려야 하는 게 관건이건만 우려했던 일이 현실이 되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바다 경력 삼십 년 앞에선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주낫이 엉켜버리면은 뭐 주낫 너나 마 똑같아요. 그러니까 주낫이 제일 수 있으면 안 엉키게 잘 놔줘야만이 고기가 물고 그래.
바다에선 무엇 하나 허투루 얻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우직하고 치열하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힘들었죠. 많이 찔리고 그러니까요. 낚시 잘못해갖고 막 찔리고 피 나오고 많이 그랬죠.
네, 꾸지람도 많이 들으셨겠어요, 형님한테.
예, 예, 많이 들었죠.
바다에 나온 지 어느덧 세 시간째. 주낙을 올리자 바위와 해조류가 많은 곳에 서식한다는 노래미와 우럭이 줄줄이 올라옵니다.
놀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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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미. 우럭이에요, 우럭, 우럭.
팔딱거리는 싱싱한 녀석들을 보니 그동안의 피로도 눈 녹듯 사라집니다.
놀래미는 미끼를 야금야금 딱 씹어서 먹는 그런 습성이에요. 그래서 막 놀래기, 지, 저, 지, 지, 지 놀래기라고도 많이 해요.
덕수 씨가 처음 배에 오른 건 스무 살 시절, 어느덧 삼십 년 세월인데요. 남들은 위험하다, 거칠다 했지만 그는 한평생 이 바다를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여기가 제 고향입니다. 음, 어렸을 때부터 봐왔고 아버님이 다 하는 거 보고 그걸 따라서 하는 겁니다.
좀 바다 일이 하기 싫으실 때도 있으셨겠어요.
한때는 바다 일이 싫어가지고 육지로 갈까도 생각했는데 그래도 고향은 지켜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따 좋다. 고기 잘 잡힌다.
아버님 작전 성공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예, 좋습니다. 또 이걸 잡아가지고 또 오늘 또 오신 손님들한테 판매를 해야 되죠.
우럭과 노래미 등 오늘의 수확량은 총 이십 킬로그램. 바다에서 건진 다양한 녀석들은 배 위에서 즉석으로 판매됩니다. 특히나 노래미는 쫄깃한 육질 때문에 인기가 높다는데요.
놀래미만큼은 양식을 안 하기 때문에 오신 분들도 놀래미를 많이 선호합니다. 한번 시식을 한번 해봐라.
예.
건강한 자연 속에서 건져 올린 싱싱한 바다의 맛은 과연 어떨까요?
오늘 고기가 맛이 좋네요. 쫄깃쫄깃해갖고요.
기대되시겠어요?
예, 오늘은 얼마 정도 장사가 될까 설레입니다.
드디어 긴장되는 순간.
자, 유람선 온다. 열심히 해보자.
어느새 두 배가 하나로 엮이고 횟집으로 변한 덕수 씨의 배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아, 이 고기는 이 앞에 수납 보이죠? 오늘 직접 잡아온 거예요. 아침에 잡아온 것이니까 싱싱합니다.
아석 예 주세요. 계란이랑 섞어서도 줘요?
무트로의 출하가 어려운 이곳 홍도에서 즉석으로 회를 판매하는 선상 횟집은 주민들의 중요한 수입원 중 하나인데요. 겨울철 비수기가 지나고 모처럼 손님들로 북적북적하니 덕수 씨도 신이 나는 모양입니다.
생각보다는 더 많이 나가네요. 한 삼십 명인데 한 아홉 개 정도 나가는 느낌 많이 나가네요.
형님은 회를 뜨고 아우는 전달하고 두 사람의 찰떡 호흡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갑니다. 한 접시에 삼만 원, 선상횟집으로 벌어들이는 한 달 소득은 사백만 원 정도. 그야말로 회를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즐거운 시간입니다.
진짜 달짝지근한 게 진짜 달아 이게.
그냥 그 일정대로만 한 줄 알았지 이거는 그게 없었거든요. 계획에.
어제는 좀 깜짝 쇼 같았어요.
네, 그랬어요.
들인 노고만큼 기쁨도 커지는 순간, 그는 지금 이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아, 손님들 오늘 저 직접 잡은 걸 썰어, 썰어주니까 사람들이 반응도 좋고 맛있다고 하니까 다 우리도 흐뭇합니다.
이런 때 보람 있으시죠?
예, 그러죠.
즐거운 마음을 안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런데 오늘은 운이 좀 따라주는 모양입니다. 방언으로 보찰이라고도 하는 귀한 해산물 거북손을 발견한 건데요.
보찰은 나은 데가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에서요. 한 두세 군데뿐이 안 돼요.
예.
보찰이. 홍대 것이 그래도 물 깨끗하고 최고 맛있지요.
아, 우리 순호 보살 잘 캐네.
바다가 내어준 소박한 선물. 이들이 건져 올린 것은 고단한 바다를 사는 삶의 행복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이고, 오늘도 고생하고 머리 또 튀겨서 고맙.
온종일 바다와 씨름한 대가로 얻은 값지고 귀한 결실들이 푸짐한 저녁 밥상으로 탄생했습니다. 남보기엔 어쩔런지 몰라도 정부치고 살아보니 이 바다만큼 재미있는 것도 없다는 두 사람.
야, 딸내미도 딸내미도 야, 좀씩 줘, 좀씩.
실례입니다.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함께 고생하다 보니 사람살이도 더욱
맛있어?
음.
돈독해졌답니다.
맛있어요. 우리 형님 부모님 같고 잘 해주고요. 또 그만큼 또 잘해주고 그러니까 좋죠. 부모님 같이 또 부모님 같이 생각이 들고요.
너한테 뭐랄 때 뭐라고 했는데 네가 그렇게 생각해 주니 참 고맙다.
예. <laughs>
재혁 씨는 이게 맛있어? 매운탕 맛있어?
바다가 내어준 작지만 소중한 것들을 함께 나누고 즐기는 시간. 그 시간만큼 바다 사나이들의 우정은 파르란 바닷빛처럼 점점 짙어만 갑니다. 다음 날, 오늘도 덕수 씨는 순호 씨와 함께 아침 바다를 가르며 일터로 향합니다. 석 달 동안 이어온 이 노래미철이 지나면 본격적인 농어잡이가 시작될 텐데요. 철마다 푸지게 내어주는 너른 품에 바지런한 손길을 더하는 그의 인생은 앞으로도 계속되겠지요.
아, 이 청정해요. 이 물 맑고 이 좋은 데서 욕심 안 부리고 고기 많이 잡아가지고 저희 동생하고 같이 오시는 손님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게끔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바다를 터전 삼아, 바다를 희망 삼아 늘 치열한 삶을 사는 사람. 자연을 섬기며 거친 파도와 더불어 사는 법을 깨우친 사람. 그는 오늘도 바다 위에서 삶의 행복을 건져 올립니다.